아, 구독자 이벤트에 쓸 택배 박스가 있나 좀 왔습니다. 마땅한 게 없네. 아, 캠핑용품. 응? 이게 뭐야? 충전식이네? 야, 대박. 충전식인데 불빛도 세 가지가 있어. 와. 아, 이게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네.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. 어, 이 두 가지는 품절되기 전에 업어가겠습니다. 아, 일단 품절되기 전에, 아, 품번 좀 보여드릴게요. 이 큰 게 이거, 아, 작은 게 이거. 야, 무슨 뭐 앞치마도 나왔네. 아, 안녕하세요. 제레티비의 제레입니다. 아, 어저께는 와인 마시다가 흘려가지고 이불에, 아, 아, 아까 퇴근길에 다이소에서 구매한 이 랜턴 때문에, 아, 카메라를 켰습니다. 아, 딱 보니까 금방 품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빨리 구매하시라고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아까 다이소 갔다가 깜짝 놀랐어요. 대박입니다. 아, 두 가지 디자인이고, 아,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싼티가 안 나요. 아, 싼티가 안 나면서, 아, 배터리가 아닌 충전식이에요. 아, 충전 케이블까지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고요. 아, 이 밝기 시간이 최대 다섯 시간이네. 아, 다이소 제품에서 뭐 큰 기대치는 없는데, 아, 너무 훌륭하게 잘 나왔어요. 아, 이렇게 보시면 바닥에 이 전원 버튼이 있죠. 이 작동이 되고 있더라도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꺼지죠. 아, 두 가지 다 똑같습니다. 이 밑에 전원 버튼을 눌러주고, 아, 이 센서예요. 세 가지 불빛 모드가 있는데, 하나, 둘, 셋. 밝기도 조절이 됩니다. <laughs> 대박입니다. 누르고 있으면 어두워지죠. 다시 누르고 있으면 밝아지고. 아, 작은 모델도 한번 꺼내 볼게요.
두 개 다 아령같이 이렇게 생겼는데, 아, 굉장히 가벼워요. 가볍고 싼 티가 안 납니다. 작은 것도 똑같이 밑에 전원 버튼을 눌러주고 한번 켜볼게요. 오, 들어오네. 둘, 세 가지. 똑같, 똑같네. 두 모델 다 충전하는 데가 똑같이 있습니다. 어? 꺼져? 아, 센서가 굉장히 예민하네. 응? 아, 건드리기만 해도 아우 예민하다. 아, 이 충전식 랜턴이 하나에 오천 원씩, 두 개 해봐야 만 원입니다. 아, 하나씩 구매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 불빛 모드는 이렇게 전구색, 주광색, 주백색, 아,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아, 밝기도 조절이 돼요. 아, 재질도 이 정도면 뭐 싼 티가 안 나고, 아, 훌륭합니다. 아, 충전식이라 집에서도 써도 될 것 같고, 뭐 당연히 캠핑장 가서 써도 되고요. 아, 이렇게 아령 대신에 운동도 할 수 있고, 아, 또 간 김에 또 하나 구매한 게 있습니다. 예, 카라비너 멀티툴. 아, 이게 칼도 있고, 아, 병따기도 있고, 이게 중요한 게 드라이버가 십자, 일자. 아, 훌륭합니다. 이것도. 뭐 이제 더 설명 드릴 게 없어요. 아, 아, 제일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싼 티가 안 난다. 그리고 배터리가 아닌 충전식이다. 아, 그리고 세 가지 불빛 모드가 있다. 아, 터치식이다. 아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, 아, 밝기가 조절이 됩니다. 아, 뭐 대단한 건 아닌데, 아, 제 눈에는 아주 가성비 훌륭한 제품이에요. 그래서 품절되기 전에 구매하시라고 오늘 이렇게 갑작스럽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아, 다음 캠핑 때, 어, 사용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자, 그럼 저는 이 부추무침, 미니 족발, 아, 그리고 와인 한 잔 마시고, 어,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캠핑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이불 어떡하냐? 아.